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원특별자치도 정선군 화암면 북동로 삼팔팔 다시 오에 사는 안용현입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요, 아, 여기가 안흥 찐빵으로 유명한 안흥이에요. 안흥 행, 어, 행정복지센터 앞에 와 있어요. 안흥 어, 행복동 어, 행정복지센터 여기에 어, 제가 어, 제 오늘 이 전기차를 끌고 왔다가 아, 전기 충전을 하기 위해서 여기 아, 충전소에 들어온 거예요. 어, 여기 안흥 행정복지센터가 아, 굉장히 아, 편리해요. 저희가 이용을 하기에. 그리고 이 안흥은 아, 안흥찐빵으로 아주 유명한 곳이죠. 제가 이 안흥찐빵 아, 여기를 여러분에게 오늘은 아, 여러분과 함께 투어를 하겠습니다. 안흥찐빵 작은 도서관 있고 안흥 행복센터가 여기에 있네요. 아, 그리고 여기에 음, 안흥 여기에 어, 그 들어오는 입구에 이렇게 예쁘게 아, 공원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어, 안흥 찐빵으로 유명하다고 여기를 이렇게 해놨죠. 자, 제가 여기 이쪽으로 해서 제가 들어왔고요. 여기에 이렇게 예쁜 아, 인형들이 있고요. 아, 아주 재미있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흥 여기 이, 여기가 안흥 행정복지센터죠. 어, 안흥은 찐빵으로 유명하고 저희가 안흥 그 을 많이 지나다니기는 하는데 저희가 실제로 이렇게 들러서 이 행복센터 있는 데까지는 잘 들르지를 못해요. 어, 이쪽을 그냥 지나쳐가는 그런 곳이라서 잘 들르지는 못합니다. 아, 도깨비하고 어, 얘네들이 여기서 아, 둘이서 찐빵을, 안흥 찐빵을 먹고 있, 있네요. 얘네들이 먹는 게 안흥 찐빵이겠죠. 예, 아이고, 얘들도 어우, 찐빵이들이네. 얘네들은. 안녕 찐빵아. 음, 찐빵이들이 있고요. 아, 여기는 큰 가마솥에다가 아, 안흥 찐빵이 있네요. 자, 이렇게 안흥 찐빵 공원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아우, 얘네들은 찐빵들이 그냥 동글동글 굴러다니고 있고요. 저기 찐빵, 아, 찐빵 낭자와 찐빵 아저씨. 예. 자, 이렇게 예, 찐빵이들이 동글동글 굴러다니고 있습니다. 아, 예. 아따, 아따, 멋져 불려, 예. 음이, 찐빵들이, 음이, 뭔 찐빵들이 이렇게 많티야. 음이, 예. 이렇게 찐빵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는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지나가는 길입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한 바퀴 이렇게 돌고 그리고 밥 먹으러 가자고. 이쪽 뒤쪽에 여기가 이렇게 두 갈래 길이거든. 여기는 안흥면 보건지소, 그리고 안흥농협이 있고요. 어, 이렇게 가는 길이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두 군데가 있는데 오늘은 살짝 골목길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에 우리 의원, 우리 의원이 있네. 의원. 의원이면 한의원 같은 거잖아, 그지? 예. 이 골목길은 어디나 고향 같죠. 이렇게 골목에 들어왔을 때, 예, 이런 담들, 그리고 또 재밌는 이런 골목길. 아, 우리 옛날에 보았던 그런, 아, 창문이죠. 문틀로, 문틀이 창, 나무로 되어 있는, 예, 그런 데고, 여기는 약국도 있네요. 이렇게 두 갈래 길이거든, 여기가. 이야기 하셔도 됩니다. 아까 이야기 하셨습니다, 이미. 하, 여기에 대박 식당, 대박 피씨. 어, 그리고 이쪽이, 어, 장거리 같아요. 굉장히 이렇게. 어? 그치? 한식 뷔페 여기 있지? 아, 뭐 여기 맞아. 소머리 국밥도 있고, 아, 이발소도 있고요. 여기에 고향 이발소가 있네요. 그리고 풍경 카페. 으아, 카페. 와, 우리는 카페를 안 들어갑니다. 왜? 커피를 우리는 이미 집에서 준비해 왔거든요. 가마솥 소머리 국밥. 가마솥 소머리 국밥도 있고요. 오늘은 저희가 여기 갈 거예요. 향림 향식 뷔페에 갈 거예요. 향림 향식 뷔페에 가는데 갈 거예요. 여기가 어, 한식 뷔페인데 밥, 밥을 굉장히 아주 맛있게 잘 하세요. 그래서 저는 어, 여기를 지날 때면 여기에 들러서 아, 밥을 먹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저희가 아까 왔던 그 한아름 마트가 있는 곳인데 쭉쭉 끄트머리에 가면 아까 그 어, 찐빵 찐빵 공원이 있어요. 와따, 여기는 희망다방 앞에 뭔 항아리들이 저렇게 많단가. 뭐 땜시로 저렇게 많이 갖다 놨단가요? 아따, 알 수가 없네요. 이렇게 하고 우리는 한식 뷔페에 가서 밥을 먹자고. 아, 자, 그럼 저희가 한식 뷔페로 잠깐 밥을 이제 먹으러 갈게요. 향림 향식 뷔페가 공일공 팔오칠육 일일구일이네요. 자, 이제 밥 먹으러 들어갈게요.
아, 제가 지금 여기 향림 향식 부, 어, 한식 뷔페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사장님 계신데요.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우리 사장님께서 너무 밥을 맛있게 해주셔서 제가 지날 때마다 잊지 않고 여기로 오잖아요. 또 만나 뵈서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 이렇게 밥이 여기에 이렇게 있어서 마음대로 퍼드시고요. 국도 마음대로 퍼드셔도 되고요. 와, 이게 뭔 찌개예요, 이게?
김치찌개.
김치찌개.
네.
뭔 고기도 볶고 있어요, 따로.
네.
예, 안녕하세요. 아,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반찬들을 즐비하게 놔두셨어요. 사장님, 전에는 여기 없었는데 더 반찬을 추가하신 거예요?
아니요.
왜 하려고 이러는겨? 왜 하려고? 예, 반찬이 여기에 있고요. 아, 여기에 더 추가를 해 놓으셨어요. 이렇게. 와, 이거 목이버섯이잖아요.
네.
어, 이렇게 목이버섯. 크, 여기에 수저까지 이렇게, 아, 예, 살균 소독하는, 예, 수저 세트도 있고요. 그리고 지-, 마지막으로 이제 가시기 전에 우리, 어, 디저트 먹어야 되잖아요. 수정과 커피는 기본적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아, 그리고 여기가, 어, 밥을 드시는 공간을 또 보여드리면요. 여기는 이렇게, 예, 이렇게 밥을 드실 수 있도록, 예, 테이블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밥 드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제가 오늘, 아, 그분들의, 에, 모습은 촬영하지 않을 거예요. 제가 이렇게 해서, 예, 우리 저기 사장님, 어, 여기 안흥에 오시면 저희 집에 많이 오셔서 밥 드세요.
네.
한번 홍보 한번 하자고요.
<laughs> 안흥이 오시면 들어오세요. 맛있게 해드릴게요.
네, 안흥에 오시면, 네, 안흥에 오시면 여기 향림 한, 한식 뷔페에 오시고요. 자, 예약, 예약, 아, 예약은 안 하셔도 되는구나.
네.
자, 오실 때 길을 모른다. 그럼 공일공
팔오칠육 일일구일입니다.
팔오칠육에 하나하나 구구일.
구하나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아, 저도 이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오케이, thank you. 제가 밥을 이렇게 준비를 해왔어요. 아, 맛있는 게 너무 맛있습니다. 그리고 미역국도 한 그릇 가져왔는데요. 이렇게 생일날에는 여기를 와야 되겠어요. 미역국을 먹으려면. 택배가 왔다 그러니까 그 택배를 가지고
아까 본 그 하우스 작은 거 딱 그, 그 사이즈일 거야.
음. 그 사이즈야?
어, 이 미터 삼.
음.
아니, 금방 가가지고
뭐 하는 거야?
아니 뭐 맞지.
그런 공간이 있어야 돼.
아우들하고 같이 아우들하고 같이 맞지 가지고
음.
아니, 안 그래. 주문 네 개나 봐, 그러면 나
생활은 그 안에서 다 할 거야.
음.
이거 직접 가봤지.
장만 텐트 안에서 할 거고.
음.
텐트 안에 처박혀 있으려면 병날 거야.
그렇지.
그 조그만.
얼마
와, 나 그럴 줄 몰랐는데, 그거.
음. 그러니까 거기에 있다가,
검색할 땐 그렇게 안 생겼거든.
음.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돼 있었거든.
음.
천정이 좀 높았거든. 이 각도 이렇게, 이렇게 내려왔거든.
음.
근데 저런 거였어.
또 이렇게 짜증나 살 생각했더니.
아, 이십 개 달는데 열 개까지 가져간 거지, 돈 뺏어가지고. 돈 이상하게 또 나중에 비싸게 줬던데. 그래, 내가 이십 개 달짜리 달는 그 사람 열 개짜리
반찬 맛있다.
맛있지?
줬는데 열 개짜리 가지고.
음. 이 집이 반찬 너무 맛있어.
뱅크에서 확인 안 해가지고 산 것이지. 돈 이상하다 하고 봤으면 지금 통조실 돈 그 꺼내면 뭐 다 봤을 텐데 지금 그 말 안 해놓고 뭐.
안 봤어.
내가 보면 참 잘생긴 것 같아, 그지?
딱 꺼내서 냉장고에 놨잖아, 사람아. 그게 그 저기 저기 그, 그, 저, 야이 좀 이상하게 물어봤었는데.
잘생겼나? 아유.
김용호 씨는 안 줘도 되나?
아이, 됐어.
그래.
음?
내 인생은 흙이 엄청
아, 그렇게 빨리 먹네.
이렇게 맛, 맛있는 걸.
꼭꼭 씹어 먹으라 그랬잖아.
음, 너 되새김질 하잖아. 난 먹고 나서 되새김질해.
응.
맛있죠? 이렇게 맛있는 집이 어딨어요. 여기 근처에 사시는 분들은 아니신 것 같은데?
예.
예, 원주에서 왔어요.
그죠? 아, 어쩐지 도시스럽게 생기셨어요, 두 분이.
음.
아이고, 맞습니다.
도시적인 기품이 넘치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음, 제가 오늘 여기서 두 분을 뵙게 돼서 저는 영광입니다.
아유, 저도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이 드세요.
네.
자주 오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잘 갑니다.
어. <laughs>
응?
뭐 씻고 넘기는 거야?
그럼 나 여기 한번 들어가면 한 이십 분씩 삼십 분씩 씻고 넘겨.
야.
이제 미역국 먹어야지.
음.
와, 미역국도 너무 맛있다.
다 먹는데 오 분도 안 걸려.
응?
오 분, 오 분.
오 분도 안 걸렸어? 어. 어, 오 분은 걸렸어.
아니, 이건 아까 음.
아, 음. 아, 아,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아, 점심밥을 뚝딱 해치웠어요. <laughs> 여러분, 어, 안흥을 지나실 때는 안흥 찐빵도 중요해요. 안흥 찐빵도 드시고요. 여기 우리 한식 뷔페에 오셔서요. 향림 향식 뷔페예요. 한식 뷔페예요. 여기 오셔서 맛있는 점심 여기서 꼭 드시고 가세요. 저희 집에 오시, 오시는 분들이 내가 안흥찐빵 사왔어 이렇게 하면서 안흥찐빵 선물을 하시는데, 어, 안흥찐빵 사시기 전에 여기 오셔서 점심 드시고, 예. 사장님 저녁에도 하시잖아요.
네.
몇 시까지?
저녁에도 늦게까지 합니다.
아, 저녁에는 늦게까지 하신대요.
오십.
저녁에는 열, 어, 열두 시까지는 조금 무리고요.
다섯 시도 하고요.
음, 열두 시 전, 전에도 한참 조금 전까지, 예, 예, 그때까지 하시니까, 예, 편안하게 오시면 되겠네요. 아, 저는 이렇게 해서 오늘, 아, 맛있는, 아, 점심을 향림 한식 뷔페, 예, 여기 안흥에 있는 향림 향식 뷔페에서 먹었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